연모대학교에서 메인스트리트까진 총 13개 신호등을 지나가야 한다. 녹색 광장에 있는 화장품 판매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진성가게 소고기 만두와 파기름면 세트다. 개호동 거리에 있는 밀크티 가게 점원은 친절해서 배달원에게 시원한 물을 주곤 했지. 아, 배달하던 때가 그립다. 매일 색다른 풍경을 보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 아레스. 나는 그 이름을 가볍게 읊조려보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역시 그 인간을 만나면 재수가 없어. 블랙스완에는 높은 위치의 사람도 있고 평범한 사람도 있다. 난 유감스럽게도 후자에 속한다. 하데스가 나를 조직으로 데려오고 나서야 나는 내가 괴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따라서 열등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분이기에 그분에게 목숨을 바치는 것은 당연했다. 지난 몇 년 동안 나는 배달 일을 하면서 조직을 대신해 도시 전체를 감시하고 재미있게 정상적인 삶을 살았다. 이런 평화는 언젠가 깨지리란 걸 알곤 있었지만 다만 이런 식으로 끝날 줄은 몰랐다. 그날 아레스가 날 바라보던 음흉한 눈빛이 아직까지 생생하다. 어둠 속에서 그는 아무 감정 없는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다.
필요 없어.
주위에서 속닥속닥 논의한 소리가 앵앵거리는 파리 소리처럼 귀에 거슬렸다. 허묵 교수가 사는 아파트 단지의 경비원이 되어 그에게 소식과 정보를 은밀히 전달하라고? 난 그런 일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 더군다나 조직에서 감시자를 심는다는데 아레스가 허락할 리가 없었다. 아레스는 나에게 늘 무서운 존재였다. 다르게 말하면 너무나도 신비로운 나머지 두려움이 드는 존재였다. 나의 직감은, 그에 대한 경외심은 그의 이런 잔인함에서부터 오는 것이라고 말했다. 홀에는 느닷없이 하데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laughs> 아레스, 내가 너한테 이상한 사람을 추천할 리가 없잖아. 내 사람을 못 믿는 건가? 아니면 날 못 믿는 건가?
하데스의 말이 끝나자 반지로 금속 의자를 두드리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금속이 긁힐 때 나는 날카로운 마찰음에는 반지 주인의 감정이 담겨 있었다. 결국 나는 허묵 교수가 사는 아파트 단지의 경비원이 되었다.
경비원으로 지낸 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평범하고 한가했던 때였다. 나는 매일 아침 아파트 공원에 앉아 햇볕을 쬐면서 노인들이 아침 운동을 하는 모습을 구경했다. 아레스가 외출한 후에는 아파트 입구의 포장마차에서 꽈배기와 두유로 아침을 때웠다. 아레스의 생활은 단조로웠다. 퀸이란 여자와 붙어 다닌 시간을 제외하고는 거의 혼자 다니면서 영화를 보거나 술집에 갔다. 친구가 없는 듯했다. 예상대로였다. 아레스 같은 사람한테는 친구가 있는 게 더 이상하니까. 가끔 눈이라도 마주치면 나는 공손하게 인사를 했다. 허묵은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받아주었고 심지어는 친근한 웃음을 짓기도 했다. 이러다 보니 아레스와 허묵이 다른 사람이라는 착각을 자주 하게 됐다. 감탄이 절로 나오는 완벽한 연기였다. 퀸도 별반 다르지 않았다. 항상 웃는 얼굴로 좋은 아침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말했다. 너무나도 겸손하고 예의 바른 모습에 그게 본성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선량함과 순진함은 가장 위장하기 어려운 두 가지 특성이니까. 애석하게도 아레스의 덫에 걸려들었지만 마침내 임무에 진전이 생겼다. 동료와 교대한 나는 아레스와 퀸의 뒤를 쫓아 수족관에 도착했다. 나는 관광객으로 위장하고 인파를 따라 앞으로 가며 멀지 않은 곳에서 두 사람을 주시했다. 사실 감시할 것도 없었다. 아레스는 완벽하게 허묵을 연기했으니까. 퀸 앞에서 그는 언제나 예의 바르고 봄바람처럼 따뜻했으며 흠잡힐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 하데스조차 여자의 마음을 가지고 노는 데는 아레스만한 적임자가 없다며 반쯤 농담하곤 했으니까. 내가 너무 뚫어져라 쳐다봤는지 아레스가 눈치를 챈 듯 자꾸 뒤를 돌아봤다. 나는 급하게 구석으로 숨었다. 퀸은 별다른 점을 발견하지 못한 듯 계속 교수님, 교수님 하고 제잘거렸다. 그녀의 눈에서 허묵을 향한 신뢰를 읽을 수 있었다. 역시 아레스다. 감탄이 절로 나왔다. 하지만 아레스의 의심을 산 것 같아 나는 발걸음을 늦추며 그들과 거리를 벌리고 그들이 발걸음을 멈췄을 때 다시 다가갔다. 쉼터에 도착했을 때 아레스는 잠든 여자를 조심스럽게 의자에 앉히고 있었다. 평소 엄숙한 그의 얼굴에 온화한 기운이 감돌았다. 순간 내 눈을 의심했다. 너무 믿기지 않아 엉겁결에 머리를 내밀었는데 그때 아레스가 천천히 몸을 돌렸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나와.
나는 나가기 전에 깊이 잠든 여자를 흘끗 봤다. 아레스의 입꼬리는 희미하게 올라갔지만 눈빛에서는 아무런 온도가 느껴지지 않았다. 단 몇 초 눈을 마주쳤을 뿐인데 등골이 오싹해져 얼른 시선을 피하고 싶었다. 지난번 미행을 들킨 후로 난 웬만하면 아레스와 부딪히는 일을 피했다. 그의 서슬퍼런 기세에 숨이 막힐 것 같았기 때문이다. 다행히 그의 밑에서 일할 일은 없었고 가끔 단지에서 마주칠 때면 본능적으로 시선을 피했다. 그날은 밤근무라 배달 음식을 먹으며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엘리베이터 비상벨이 울렸다. CCTV를 보는 순간 굳어버렸다. 엘리베이터에 갇힌 퀸은 조금 당황한 듯했다. 그녀는 신호를 찾으려는 듯 휴대폰을 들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했다. 난 그녀를 위로한 뒤 내가 직접 가서 엘리베이터를 수리하기로 결정했다. 퀸은 결국 아레스의 사냥감이었다. 착오가 생겼다 해도 아레스가 나에게 화풀이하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열쇠를 들고 가 엘리베이터를 열었다. 안심시키는 말을 하기도 전에 뒤에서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서부터는 제게 맡겨주세요. 부탁합니다.
아레스. 아니, 이 사람은 허묵이다.
전화 받고 달려왔어요. 이제 괜찮아요.
허묵은 퀸의 등을 토닥이며 작은 소리로 위로했다. 그들이 손을 포갠 모습에 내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어쩌면 살아있는 동안 아레스가 임무에 실패한 장면을 보게 된 날이 올지도 몰라. 자리를 뜨던 허묵 교수가 나를 향해 미소 지으며 말했다.
경비원님, 관련 부서에 연락해주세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들이 떠나는 뒷모습을 보며 나는 망설였다. 내가 추측한 걸 상부에 보고해야 할까? 아레스의 변화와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변수에 대해. 그래봤자 내 개인적인 추측일 뿐이지만 내가 결정을 내리기도 전에 사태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아레스의 오른쪽 눈에서 솟구치던 붉은 피는 지금까지 잊을 수 없다. 그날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른다. 다만 아레스가 우리의 예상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을 뿐이다. 하데스도 이상함을 느꼈는지 처음에는 고개를 내젓더니 곧 고개를 끄덕였다. 아레스가 얼굴에 흐르는 피를 훔친 후 어둠 가운데 무표정으로 사라지자 하데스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가 무슨 뜻인지 알 것만 같았다.
하데스는 나에게 아레스와 퀸을 계속 감시하라고 지시했다. 조직이 아니라 그를 위해. 하데스는 이번이 아레스와 손을 잡거나 그를 제거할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했다. 그러나 왠지 하데스의 예상처럼 그렇게 순조롭게 진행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경비실에 앉아 가만히 기다리다가 뒤늦게 엄청난 사실을 깨달았다. 무려 사흘간이나 아레스를 보지 못한 것이다. 의심스러워진 나는 그의 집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다. 하데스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려는 순간 옆집 문이 서서히 열렸다. 퀸이 복잡한 눈빛으로 날 바라보고 있었다. 문을 열면 허묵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실망한 걸까? 나는 정보를 캐기 위해 그녀에게 다가갔다. 허묵 교수님이 며칠째 안 보이시던데 무슨 일 있나요? 자리를 이렇게 오래 비우신 적이 없는데 의외의 일이라도 생겼나 봐요. 내가 의외라고 내뱉는 순간 그녀의 눈빛이 살짝 떨렸지만 재빠르게 고개를 저었다. 그녀는 죄송합니다라고 한 후 문을 닫았다. 소문대로 그녀는 허묵의 비밀을 알게 된 것 같았다. 갑자기 퀸에게 동정심이 생겼다. 가장 신뢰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으니 평범한 여자라면 당연히 받아들이기 힘들겠지. 독감은 우리의 예상대로 전 도시에 퍼졌다. 마스크를 낀 채 분주하게 오가는 행인들을 바라보노라니 이 세상이 문득 따분하게 느껴졌다. 하데스는 아름다운 미래로 가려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했다. 솔직히 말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상관없다. 진화는 언제나 도태를 수반하니까. 다만 이런 무료한 생활이 너무 오래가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그래서 허묵 교수가 기자회견을 열었을 때만 해도 우리는 계획이 금방 실현될 거라는 희망에 부풀었다. 다만 아레스가 그렇게까지 퀸을 보호할 줄은 예상치 못했다. 전혀 뜻밖의 일은 아니었다. 그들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본 사람이라면 그 아레스가 자신이 원래 알던 아레스가 아니라고 생각할 테니까. 마지막에 하데스가 내가 원하는 건 아레스가 나에게 협력하거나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레스의 눈에 희미한 웃음기가 스쳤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웃을 수 있는 거지? 두려움에 온몸이 전율했고 순식간에 등줄기가 서늘해졌다.
하데스는 거만하게 웃으며 막다른 골목에 선 아레스와 퀸을 비웃었다. 광기 어린 흉폭한 얼굴에서 그가 이 순간을 오래도록 기다려왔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내 마음에서 불길한 예감이 솟았다. 아레스는 여자가 다치지 않도록 품에 꽉 감쌌다. 발밑의 지면이 쩍 갈라지면서 갈라진 틈 사이에서 불빛이 솟아나왔다. 하데스는 퀸을 붙잡으라고 명령했다. 나는 이 전쟁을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앞으로 다가갔다. 하지만 찰나의 순간 눈앞의 화면이 천천히 갈라지더니 다시 끊임없이 합쳐졌다. 마치 끝없는 악몽처럼, 지옥의 끝자락처럼. 나는 다시금 아레스의 목소리를 떠올렸다. 그 담담하고 거리감이 느껴지는 경멸이 담긴 목소리를.
내가 당신에게 보여준 약점이 정말로 약점이었을까?
문득 뭔가를 깨달았다. 근데 아레스는 언제 이런 계획을 세운 거지? 이 세계는 따분할 정도로 재미없다. 매일매일이 반복된다. 나는 눈을 떴을 때 이 반복되는 꿈의 세계를 보기 싫다. 끝없이 펼쳐진 성운이 우리 상공에서 변하고 있다. 여기에는 낮과 밤이 없다. 뼈에 사무치는 적막과 황폐함만 있을 뿐. 하데스는 공터에 서서 먼 곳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않았다. 그곳에는 문이 있는지 희미한 빛이 새어나왔다. 어쩌면 우리는 금방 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